안녕하세요. 선단동 부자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소흘읍 무봉리에 위치한 백이십 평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토지 삼백구 평에 건평 백이십 평입니다. 위치적으로 소흘아이씨에서 삼 점 오 킬로미터 거리로 위치 좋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삼백오십 미터 거리입니다. 현재 임대인이 사용 중이며 입주협의 가능합니다. 진입하는 도로폭 넓고 상태 좋습니다. 토지 모양 네모 반듯하여 건축구도 좋아 활용도 좋은 매물입니다. 고속도로 인근으로 시세 대비 저렴하며 진입도로 폭넓고 좋습니다. 참고해주세요. 크게 수리할 곳 없이 사용 가능한 관리 상태입니다. 소형부터 대형까지 공장 창고 많은 매물 보유 중입니다. 원하시는 매물 찾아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전화문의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